장학 퀴즈! 세상 돌아가는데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누구나 맞힐 수 있는 장학 퀴즈. 치열한 예선을 거쳐서 우리 한석규 오빵, <laughs> 최재봉 씨,
아영아.
안녕하슈.
왕명수 씨, 본선에 이렇게 세 번 진출하셨습니다.
여여여!
문제 드리도록 할게요. 1990년대까지만 해도 홍콩 영화가 무척 인기가 있었죠. 특히 영웅본색은 올해 4탄, 야, 벌써 4탄인가요? 올해 4탄이 개봉할 정도로 그 당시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었는데요. 영웅본색에서 장국영과 함께 열연을 해서 아주 아주 스타가 된 이 남자 배우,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? 한 번쯤 다 따라해봤을 텐데 이 남자 배우는 누구일까요?
석규 정답.
야, 한석규 씨는 알아야죠.
<laughs> 알지요.
<laughs> 네.
홍콩 느와르의 딱고잖아요.
맞아요. 나고.
바바리 코트, 어?
네네.
선글라스, 쌍권총이 트레이드 마크고.
아우, 야. <gasps> 야, 한석규 씨랑 너무 어울린다.
내가 참 이 사람 따라하려고 했다가 입에 성냥갑이 물고 다니다가 내가 이 황에 중독돼가지고 예전에 얼굴이 누렇게 떴었거든요.
그니까. 아, 성냥개비 물고 다니면은 황해 중독이 되나요?
<laughs> 거기 황이 묻혀져 있잖아요.
<laughs> 얼마나 무셨길래.
<laughs>
자, 그러면 이제 정답을 제대로 알고 계신 것 같네요, 정말.
석규 정답.
아, 석규 정답! 정답!
홍금보.
<laughs> 아, 홍금보요? 홍금보를 따라하셨다고요?
누가 홍금보를 넘버 3래.
홍금보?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?
이소룡이 넘버 1이고 홍금보가 넘버 2. 아니, 성룡이 넘버 3야.
아, 그럼 이연걸은?
아, 진짜.
<laughs> 왜 이연걸 진짜 이연걸.
아영아, 너 때문에 족보가 깨졌잖아.
네네. 아예 무슨 홍금보고 이연걸이고 무슨 여기 아무것도 아니죠.
왜 너의 5분 안에 내 정답 맞히겠다는데 그걸 못 맞히게 하고 그래?
아니라니까요. 정답이 아니니까요. 다음 분께 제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제가 정답 맞출게요.
맞춰요.
예, 제가 그 사람 팬이요.
아우, 진짜요? 그럼 정답 <laughs> 아시겠어요, 그러면.
<laughs> 그럼요.
네.
유명한 대사도 있잖아요.
대사 한번 읊어주세요, 한번.
마지막 한 발은 늘 남겨두는 겨.
<laughs> 그렇게 했다고요?
적을 위해서 혹은 나를 위해서.
아, 그렇게. <laughs> 나를 위해서? 이렇게 했다고요, 거기서? 아무튼 뭐 그 대사까지 기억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, 완전 열혈 팬이시네.
그럼요. 그럼요.
그럼요. 그럼 정답 말씀해요.
여기 제가 주제곡도 알아요.
한번 불러보줘요. 불러봐줘요.
워하이면주 짬뽕 국물 <laughs> 워하이만주 환유만두 발보채 짜장면 탕수.
그 주제가 그런 곡이었어요?
그래요.
<laughs> 정답은
<laughs> 정답은요?
황비용이네요.
<laughs> 황비용이요. 황비용은 그 이연걸이 주연을 맡았던 영화 속 인물이잖아요. 대사도 알고 계시면서 무슨 황비용이에요.
원래 황비용 아닌겨?
아닌겨.
유독한가?
<laughs>
우리 만수가 맞다고 그랬는데.
이덕화도 아니에요.
만수야!
아유.
어떻게 된겨?
아유, 최종목 씨도 틀렸고요.
우리 만수가 집 나갔네.
아유, 아니요, 아니요.
만수야, 라면에 계란 2개 풀었다.
우리 박명수 씨.
빨리 들어와라.
<laughs> 우리 이제 박명수 씨만 정답 맞힐 기회 남아 있습니다.
어휴, 어휴, 화상들.
우리
어휴, 시끄러워 진짜.
<laughs> 박명수 씨 정답 알고 계시는 거죠?
어휴. 예, 알죠?
그러니까요.
내 우상이었어요.
누구예요? 아, 우상.
예.
맞아. 이분은 진짜 안 따라한 사람이 없을 거예요, 정말.
복수의 화신이야.
남학생들한테는 최고의 우상이었죠.
복수의 화신!
아, 놀라.
야야야! 탕탕탕!
어.
Fire! Fire! 던파!
뭐?
Fire!
아, 이 좋은 영화와 이 좋은 영화 배우를 그렇게 가볍게 흉내를 내시니까 너무 웃기다.
야, 보고 싶다. 뭐가 가벼워?
<laughs> 너무 탕탕 탕탕 너무 가볍잖아요.
확 그냥
탕탕.
시끄러!
<laughs> 정답 정답 말씀해 주세요.
정답! 옹박!
옹박이 여기 왜 나와요? 옹박은 홍콩 영화도 아니지. 무에타이 영화 제목이잖아요.
아니야.
영웅본색 본 거 맞으세요?
맞는데.
아유, 아니라니까.
야, 야야야!
어머.
내가 안 본 걸 봤다 그랬어! 확 그냥.
근데 왜 몰라? 영웅본색 봤다면서.
왜 몰라?
<laughs> 왜 모르냐고 해.
비디오방에서 봤어.
<laughs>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?
여자친구랑? 너도 남자친구랑 비디오방에 가봐.
<laughs> 왜요?
어? 영어 내용 기억나 안 나?
어머머.
하나도 안 나.
어머, 왜? 왜? 왜 안 넣는 거야? 비디오방 가면 왜 기억이 안 나는 거야?
왜긴 왜야. 19금이야 19금.
<laughs>
더 이상 묻지 마. 어?
그 비디오방에 박명수가 여자친구랑 갔다는 것도 대단하다.
아, 비디오방 그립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얘야.
오늘 역시 세 분 다 틀리셨고요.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인생락서 열린 공감의 팟캐스트 게시판에 가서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매일매일 3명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드리고 있으니까요. 4월까지 많이 참여해주세요. 장학 퀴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